안녕하세요. 세상의 모든 정보를 알려드리는 세모정입니다. 오늘은 내년 일월부터 기초연금을 신청하실 분들이 꼭 알고 계셔야 할 이천이십사 년 미리 보는 기초연금 변경사항 일곱 가지를 쉽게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변경사항 첫 번째는 기초연금 신청 대상, 즉 신청 가능한 출생 연도입니다. 이천이십사 년엔 만 육십오 세가 되는 천구백오십구 년생 어르신들부터 기초연금을 신청하실 수 있는데요. 만 육십오 세 생일이 속한 달의 전달 일 일부터 신청 가능하며 아무리 늦어도 생일이 속한 달까지는 기초연금을 신청해야 혹시 수급 대상 결정이 늦어지더라도 소급해서 모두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엔 천구백오십구 년 출생자 백만 명 중 약 칠십만 명이 신규 대상자로 편입될 예정인 만큼 늦지 않게 꼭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사 년 변경사항 두 번째는 기초연금 선정기준액의 변경입니다. 여기서 선정기준액이란 기초연금 수급자를 선정하는 기준이 되는 금액을 말하며 신청인과 그 배우자의 소득과 재산 그리고 부채까지 모두 반영한 소득 인정액이 선정기준액 이하면 기초연금을 받으실 수 있는데요. 이천이십사 년 기초연금 선정기준액은 오는 십이월 말 발표 예정이기 때문에 아직 정확하지는 않지만 최근 수년간의 상승률을 기준으로 예상해보면 먼저 단독가구 선정기준액은 이천이십 년 백사십팔만 원에서 백육십구만 원으로 십이 퍼센트 인상되었고 이천이십일 년 백육십구만 원에서 이천이십이 년 백팔십만 원으로 육 퍼센트 인상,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엔 이백이만 원으로 십일 퍼센트 인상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이천이십사 년엔 얼마나 인상될까요? 최근 삼 년간의 평균 인상률 구 점 육 퍼센트를 적용해보면 이백이십일만 사천 원 정도일 것으로 예상되고 부부 가구의 경우도 구 점 육 퍼센트 평균 인상률을 적용하면 삼백오십사만 이천 원 정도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정확한 기초연금 선정 기준액은 오는 십이월 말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변경사항 세 번째는 기초연금 기준연금액의 변경입니다. 신청인이 받을 수 있는 기초연금의 최대 금액을 기준연금액이라고 하는데요. 이천이십삼 년 현재 기준연금액은 단독가구 삼십이만 삼천백팔십 원, 부부 가구는 오십일만 칠백팔십 원이지만 이천이십사 년엔 삼 점 삼 퍼센트 인상된 단독가구 삼십삼만 사천 원, 부부 가구 오십삼만 사천사백 원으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는 지난 팔월 국무회의에서 의결된 금액이므로 이천이십삼 년 소비자 물가 상승률을 반영한 최종 기준 연금액을 내년 일월 보건복지부에서 발표할 예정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변경사항 네 번째는 국민연금 연계감액 기준 금액의 변경입니다. 국민연금 연계감액이란 국민연금을 기초연금 기준연금액의 백오십 퍼센트를 초과해서 받을 경우 기준연금액의 오십 퍼센트까지 감액하는 제도인데요. 앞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이천이십사 년 기초연금 기준연금액은 삼십삼만 사천 원이므로 국민연금 기준연금액의 백오십 퍼센트인 오십만 일천 원을 초과해서 받으면 기초연금을 최대 십육만 칠천 원까지 감액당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임의 가입 추납 연기연금 등을 신청하실 때 반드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사 년 변경사항 다섯 번째는 근로소득 공제 금액의 변경입니다. 기초연금의 소득 인정액 산정 시 근로소득은 기본공제 차감 후 추가 공제 삼십 퍼센트까지 반영하고 있는데요. 지난 몇 년간의 근로소득 기본공제 인상 추이를 살펴보면 이천이십일 년 구십팔만 원, 이천이십이 년 백삼만 원, 이천이십삼 년엔 백팔만 원으로 인상된 것을 감안한다면 이천이십사 년엔 백십일만 원으로 삼만 원 인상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근로소득은 세 개월 이상 계속 근무해서 받는 상시 근로소득만을 기초연금에 반영하고 세금을 공제하기 전에 소득, 즉 세전소득을 기준으로 계산된다는 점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실업급여는 기초연금의 소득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변경사항 여섯 번째는 자연적 소비금액의 변경입니다. 자연적 소비금액이란 증여 등으로 인해 발생한 재산의 감소분에 대해 매달 자연적으로 차감해주는 기본 금액을 말하는데요. 자연적 소비 금액은 당해년도 기준 중위소득의 오십 퍼센트로 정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천이십사 년 자연적 소비 금액은 단독가구 이백삼십오만 칠천 원, 부부가구는 이백팔십육만 오천 원으로 인상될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예를 들어 부부가구가 기초연금 신청을 앞두고 자녀에게 오천만 원을 증여했을 경우 매달 이백팔십육만 오천 원씩 자연소비분으로 차감돼서 열여덟 개월이 지나야 부모의 기타 증여재산에서 완전히 사라지게 됩니다. 기초연금의 기타 증여재산은 오천만 원 비과세 증여 또는 상속세 납부 의무와 상관없이 모두 반영된다는 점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사 년 변경사항 일곱 번째는 공시가의 변경입니다. 매년 삼월경 발표되는 공시가격은 다음해 사월에서 유월 기초연금의 소득 인정액에 반영됩니다. 따라서 이천이십사 년 사월에서 유월 기초연금에 반영되는 공시가는 이천이십삼 년 삼월 발표된 공시가가 반영된다는 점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이천이십사 년 미리 보는 기초연금 변경사항 일곱 가지에 대해 말씀드렸는데요. 현재 국회에서는 국민연금과 기초연금에 대한 연금 개혁을 놓고 논의 중이지만 내년에 기초연금 사십만 원 인상이 사실상 불발된 상황 속에서 국민연금 연계감액, 부부감액과 같은 큰 예산 없이도 추진할 수 있는 것부터라도 국회를 통과해서 어르신들의 노후에 조금이나마 보탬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상 세상의 모든 정보를 알려드리는 세모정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헤헤.